그 이제 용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자면, 음, 우리 삶 속에서 용서에 대해서 주제로 어, 영상을 편집해서 아마 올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용서 어떻게 하면 되는 걸까요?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좀 소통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용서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 내가 과거에 어떤 상황과 어떤 일들 속에서 어, 인간관계 속에서 혹은 자신에게 혹은 상대방을 통해서 어떤 감정적으로 상한 부분들, 자기가 상처받은 부분들이 아직 해소가 안 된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보통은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한켠 안에는 용서 못하는 사람 한 명? 혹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 삶 가운데 있을 수 있죠. 참 안타까운 건, 음, 이 용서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자존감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음, 내 자신을 먼저 용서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음, 상대방을 용서하려고 하더라도요. 용서라는 건 내가 이 사람보다 아래에 있는 사람이 용서해 줄 수 있지 않아요. 피해자가 용서해 줄 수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럼 용서는 어떤 사람이 해주는 거냐면 내가 이 사람보다 이 문제에서 더 위에 있는 사람이 용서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 인생에 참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다 용서를 했죠. 첫 번째는 제 자신에 대한 용서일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말하지 못하는 저의 안 좋은 모습들, 제가 고치고 싶은데 못 고쳤던 저의 모습들을 제 스스로가 만나서 용서해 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저한테 상처를 주고 저한테 아픔을 주고 저를 괴롭히고 참 많은 일들 속에서 그 사람과 제가 실제 찾아가서 용서를 말하진 않았지만 제 안에서 누구를 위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제 자신을 위해서 그들을 다 용서해 줬습니다. 왜? 그래야지 제가 그 안에서 더 자유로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어떻게 보면 선택한 거죠. 아, 그러니까 말로 이 사람을 용서한다라고 한 번 말했을 때랑, 아, 이제 이 사람을 용서했다. 더 이상 이 문제들은 나한테 문제가 아니다. 라고 제가 한 번, 두 번, 횟수로는 일 년, 이 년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실제 이 문제가 저한테 예전보다 훨씬 더 작게 다가왔고 그 사람이 제 삶 가운데 그렇게 영향력을 끼칠 수 없게 됐습니다. 이건 뭐냐?
내가 이 사람을 용서해 준다라는 건 어떻게 보면 내 자신을 위해서 꼭 하셔야 되는 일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거는요, 답은 없어요. 왜? 내가 이 사람을 용서를 못 하겠는데 왜 굳이 왜 용서해? 하지만 그 문제 안에서 자유로워지시려면 그 사람을 용서해 주는 방법이 제가 썼던 방법 중에서는 굉장히 좀 탁월했어요. 무시하셔도 돼요. 그건 본인의 선택이니까. 하지만 용서란 뭐다? 내가 이 사람보다 위에 있을 때만 용서를 해주는 거예요. 음. 우리는 용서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 그리고 그 용서의 진리를 깨달으시기를 아, 바래요, 저는. 왜? 누구를 위해? 내 자신을 위해. 나를 위해서 용서하는 거예요, 사실. 왕이 아래에 있는 신하를 용서해 줄 수 없어요. 아니, 아니. 왕이 신하를 용서해 줄 수 있지. 신하가 왕을 용서해 줄 수 없잖아요. 내 삶의 주인이 난데, 음. 우리가 왜 나한테 상처 줬던 사람들 때문에 우리 인생을 망가뜨려야 됩니까? 너무 억울한 거예요. 왜? 우리는 그 사람한테 휘둘리지 않아도 돼요. 내 삶에 어떤 영향력도 못 끼쳐요. 누가 선택하는 줄 알아요? 우리가 선택하는 거예요. 감히 그 정도의 사람이 나는 보석인데, 안 그렇습니까? 적어도 이 방에 계시는 분들은 다 그렇지 않아요? 음. 용서하기 어려운 문제 있을 수 있어요. 괜찮아. 그런데 그것 때문에 또 본인을 용서 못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방에 계신 분들 중에 아, 나 용서해야 되는데 나는 왜 용서를 못하지? 나는 왜 그 사람이 왜... 그럼 무시하고 살아도 돼. 근데 그 순간과 또 마주하게 돼요. 언젠가는. 그게 안타까운 거지. 그 사람은 나한테 상처 줬기 때문에 몰라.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좀 위로를 해드리자면 사람은 심은 대로 거두기 때문에 그 사람이 심은 걸 거두게 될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사람 용서해주고 이 문제 바깥으로 나와서 이 문제를 내 삶을 에너지 있게 사는 동기부여할 수 있는 에너지로 바꿔서 열심히 살면 되는 거예요. 참 멋지죠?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